자, 함수 fx의 역함수를 gx라고 할 때 역함수의 결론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역함수의 적분을. 자, 그러면 자, 이렇게 생각하세요. 그렇다고 역함수를 다 일일이 그릴 생각하지 말고 처음에 이해하는 데는 역함수 그려보고 아닐 때는 좀 익숙해진 사람은 우선 이 그래프부터 그려. 얘는 0,2에서 시작해서 증가하는 이런 3차함수 그래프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이걸 본다고. 아, 2. X에다가 뭘 넣어야지 2가 나오는데 x에다가 0을 넣으면 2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얘는 x에다가 뭐를 넣어야지 10이 나오는데 x에다가 2를 넣어야지 10이 나옵니다. 그러면 이걸 적분한 결과는 뭐랑 넓이가 같냐면 이 넓이랑 같습니다. 얘는 fx 그래프를 그린 거야. 우리가 gx 그래프를 만약에 못 그린다, 만약에 구해낼 수도 없다라고 친다면 fx를 이용해서 gx를 알아내는데 이 gx를 fx로 바꿀 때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된다고. 여기에서 어떤 수를 넣었을 때 fx에다가 어떤 수를 넣었을 때 2가 나오는지, 그게 역함수잖아. 맞지? 어떤 수를 넣었을 때 2가 나오는지 그걸 찾고, 그 다음에 어떤 수를 넣었을 때 10이 나오는지를 찾고, 그리고 fx. 그런데 이게 아닙니다. 이게 아니라 사실은 지금 표현은 이렇게 했는데 이 넓이를 구해야 됩니다. 이 넓이를 구하는 게 아니라 왼쪽에, 원래는 y축으로 적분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y축에 적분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방법을 좀 기억을 하세요. 우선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뭘 넣었을 때 2가 나오는지 찾고, 뭐를 넣었을 때 10이 나왔는지 찾고, 그 다음에 fx 그래프에서 구간을 정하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까지. 됐지? 0 넣었을 때 2 나오고 2 나왔을 때 10이 나오잖아. 그래서 이 모양이랑 똑같은 겁니다. 굳이 여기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gx가 있을 테고, gx 여기에서 2에서 10까지 넓이를 구하면 얘랑 얘랑 대칭이기 때문에 얘랑 일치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넓이를 어떻게 구할 텐데, 이 넓이는 사각형에서 우리가 적분한 결과를 빼면 된다. 그래서 전체 20에서 적분하면 integral 0에서 2까지 fx를 하면 됩니다. 그러면 fx 대신에 x세제곱 2를 넣게 되면 여기는 20에서 세제곱 4분의 1에 x 4제곱에 2x가 되고 얘가 2, 0. 그러면 20 마이너스 2 대입하면 16이니까 얘가 4, 그 다음에 4, 0, 0. 그래서 답은 12가 되겠다. 답은 4번.